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서울 동대문구에서 래미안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서울 동대문구 이문 일 구역 재개발 현장으로 아파트 삼천육십구 세대 중 전용면적 오십이에서 구십구, 구백사십일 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이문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 경희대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 신이문역과 외대앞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이문 래미안 이 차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팔억 사천만 원 수준입니다. 오늘 영상은 청약 가점이 낮거나 일 주택 소유자도 당첨될 수 있는 청약 일 순위 추첨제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에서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청약 일 순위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등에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에 맞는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추첨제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 이번 현장 같은 민영분양 아파트는 새 아파트를 분양할 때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배정하며 일반 공급 물량 중 일부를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추첨제를 적용하는 비율은 주택 크기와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단지가 위치한 투기과열지구에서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는 추첨제 없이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하지만 전용 팔십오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추첨제 당첨자 선정 두 번째는 무주택 우선 공급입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추첨제 공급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또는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은 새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추첨제에서 유리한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형저가 주택은 전용 면적 육십 이하로 수도권 공시가격 일억 삼천, 지방은 팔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두 번째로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 수나 가격 등에 상관없이 현재 해당 세대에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은 일반 공급 추첨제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